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아, 오늘 어, 등장하는 히스기야 어, 왕의 이름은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는 어, 북왕국이 아니라 남왕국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말씀이 읽었다시피 어, 삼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이 말이 나오거든요. 어, 성경에서 어, 다윗의, 다윗과 같이라고 하는 말은 정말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칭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남왕국의 왕으로서 어, 정말 다윗의 왕, 어, 다윗과 같이 훌륭한 왕이라고 어, 평가를 받고 있는 이 왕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지막 십팔, 어, 십팔 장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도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나누고 싶었던 말이 바로 뭐냐? 형통하는 삶이에요. 형통하다고 하는 말은 이게 여러 가지 말로 번역할 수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으나 이 우리나라 말이 가장 잘 번역이 된 것 같아요. 뭐 성공하였더라, 번성하였더라, 번영하였더라, 잘 살았더라, 뭐 이것보다도 형통하였더라. 그런데 형통하였더라고 하는 이 말을, 형통하였다 이 말을 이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이 형통하였다 말을 카라라고 합니다. 아니, 샤, 샤칼, 카라가 아니라 샤칼인데 이 샤칼이라는 말은 뭐냐? 바로 이거예요. 그냥 우리가 어, 사람들이 어, 형통했다, 잘 살았다, 번영했다 하면 어떤 것을 먼저 생각하냐면 물질적인 것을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형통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막연한 어떤 부유함이나 번영함이 아니라 바로 원리에 어긋남이 없는 지혜로운 결정, 그리고 그 올바른 행위에 따른 성공을 뭐라고 하느냐? 바로 형통하는 삶이다, 형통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즉 다른 말로 말하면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성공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바로 뭐냐? 형통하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통했다라고 봤을 때에 그 사람이 잘 살았느냐, 그 사람이 세상에서 어떤 중요한 어떤 명예를 가졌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거든요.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니까 형통하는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요셉이 그가 국무총리가 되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그런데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순간순간 성경에는 뭐라고 증거하였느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형통하였더라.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니, 그가 형제들에게 배반을 당해서 어, 애굽에 팔려나가고 그 보디발 장군네 집에서 또 그 주인의 어떤 모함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이게 뭐가 형통하는 삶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형통하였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도 저, 저, 저의 삶도 이처럼 형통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형통하는 삶에 나타나는 증거가 있더라고요. 그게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뭡니까? 우상을 제거했다고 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것을 막았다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히스기야가 이십오 세의 나이가 되자마자 했던 것이 뭐냐? 그 남왕국을 완전히 종교개혁하는 거예요. 성전을 다시 정화시키고 유월절을 다시 시작하고 예배를 다시 시작하는 그 종교개혁을 시작했던 왕이 바로 누구냐? 이 히스기야 왕이었던 거예요. 여기서 보면 우리가 언뜻 보면 여러 산당들 제거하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이렇게 나왔는데 결국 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완전히 찍어서 없앴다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민수기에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다가 그 불뱀이 그들을 물려 죽게 하자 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딱 세워서 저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산다고 했더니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니까 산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이 놋뱀이 무슨 대단한 능력이 있느냐, 그것을 그때까지 섬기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 놋뱀이 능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놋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리자 그것까지도 과감하게 부서뜨려 가지고 느후스단, 무슨 말이냐? 놋조각이라는 거예요. 놋조각, 놋조각. 아, 우리의 삶 중에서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동안 신앙생활 쭉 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했더니 잘 된다니까 어떻게 보면 가끔 그런 습관과 그런 행동이 뭐가 돼요? 하나님이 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떤 일정한 방법으로 패턴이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에 그 역사하는 방법이 다양하다는 거죠. 그 사람이 어려울 때는 어려울수록, 그 사람이 잘 되면 잘 될수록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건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어떤 체험했던 개인적인 체험만 갖고 때로 잘나면 또는 어떤 사람이 뭐 했더니 뭐 했더라 라고 하니까 그것을 마치 진리인 양 믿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 그것을 과감하게 잘랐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것을 막는다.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걸 장애가 된다 했을 때는 과감하게 쳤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형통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냐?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가 아니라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 히스기야처럼 바로 형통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쭉 살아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생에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이제 이십오 세 왕이 됐는데, 이 이십오 세 왕이 된 뒤에 삼 년 뒤에 이, 어, 아시리아가 어디를 칩니까? 북왕국을 치는 거예요. 그 북왕국을 쳐가지고 이, 어, 유, 유, 저, 왕이 된 지 육 년 만에 북왕국이 망해버린 거예요. 그 망한 뒤에 또 얼마만큼의 시, 어, 시간이 지난 뒤에, 즉 왕이 된 지 십사 년이 딱 되자마자 이제 이 아, 아시리아가 이, 어, 히스기야를, 이 유다 왕을 쳐 들어온 거예요. 그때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히스기야의 그 영적 상태를 봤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저 나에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나에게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곧 이 나로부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나갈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십삼 절부터 어, 십육 절까지 읽어보면 어떤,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유다왕 히스기야가 라기스 사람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어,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정하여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 아, 그때에 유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에, 문의 금과 자기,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조금 전, 바로 조금 전까지만 읽었는데, 읽었던 그 히스기야 왕은 그런 왕이 아니었거든요. 바로 어, 우상을 타파하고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나왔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니까 앗수르 왕에게 성전에 붙어있는 금까지 떼서 다 줬다고 하는 거예요.
위기가 닥쳤을 때에 반응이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이 히스기야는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신앙을 계속 유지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왕이 된 지 약 십사 년 뒤에 딱 보니까 그 신앙이 사라진 거예요. 약해진 거예요. 문제가 닥치니까 같은 쇠라도 문제가 딱 닥쳤을 때에 이 깡통은 어떻게 됐습니까? 깡통은 탁 차면 찌그러지잖아요. 밟으면 찌그러지잖아요. 그리고 다시 펴집니까? 안 펴져요. 그 상태로 머무는 거예요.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렇게 신앙이 좋던 것 같아도 문제가 딱 닥치는 순간 찌그러져 가지고 깡통처럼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는 이, 이 히스기야처럼 용수철과 같은 인생만 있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인생도 있어요. 어떤 인생이 있느냐? 예레미야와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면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짐을 기억하소서. 아니 지금 예레미야가 이, 어, 예, 나오네요. 어, 말하기를 아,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짐을 기억하소서. 이 예레미야의 입장을 보세요. 하나님은커녕 아, 자기조차 의지, 의지할 수 없다고 탄식을 하고 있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자신의 상황을 여기 나왔던 쑥과 담즙, 쓴 쑥과 쓸개즙 같다고 했어요. 우리도 문제가 너무 심하게 닥치다 보면 기도가 막 안 되잖아요. 거의 기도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잖아요. 이 예레미야가 바로 그런 상태였어요. 예레미야도 히스기야처럼 꼼짝없는 상태예요. 이 사람의 상태가 어떠냐? 이 사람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했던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했더니 그 왕에게 쫓김을 받아가지고 지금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 또 복음을 증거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목숨마저 어, 곧 죽게 될 그런 위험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위험한 상태에서 나올 수 있는 기도가 뭐냐? 이거예요. 히스기야 왕도, 히스기야 왕도 아시리아의 침공을 받았고 이, 어, 어, 예레미야도 자기의 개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조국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 상태에 있을 때에 히스기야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어, 깡통처럼 찌그러져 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지만 예레미야도 똑같은 상황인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느냐? 용수철과 같은 사람이 된 거예요. 용수철 어떻게 합니까? 팍 밟으면 팍 찌그러진 것 같더라 팍 더 강한 힘으로 튕겨나가잖아요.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그 사람 자체에서 힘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용수철과 같은 하나님의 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때 다시 그, 능, 그 힘보다 더 강한 힘을 주는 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 아니겠어요? 거기에 보면 예레미야 예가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면 이런 말씀 나와요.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할렐루야.
이 예레미야가 현재 닥친 일을 생각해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고 고민할 수밖에 없고 나는 못해 어쩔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가 뭐라 했습니까? 내 마음에, 즉 하나님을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즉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일을 행하시고 어떤 하나님이 됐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안에 나갔더니 어떤 고백이 나옵니까? 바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한다고 하는 소망을 가지게 된 거예요. 우리가 문제가 닥쳤을 때에 용수, 어, 이, 어, 깡통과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문제 자체만 보는 거예요. 문제 자체에서 그 문제가 그를 휘어잡으니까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용수철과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문제 자체가 아니라 그 문제에 넘어서 그 문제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아닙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세계적으로 나온 이 코로나십구나 또한 우리 지금 중국이나 현재 우리나라에 닥치는 이 어떤 자연재해, 이런 것이 우리를 굉장히 어렵게 하고 고통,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그 너머 뒤를 보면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보면 집안의 문제도 있고 가정의 문제, 어, 집안의 문제와 자녀의 문제와 회사의 문제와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문제를 따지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생각해보면 쉬울 수 없는 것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 중에 따라 우리가 셀 수 있는 것이 뭡니까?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가 이 과정을 통과하리라라고 하는 뭐가 있습니까? 소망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히스기야처럼 깡통과 같이 찌그러지는 사람이 아니라 예레미야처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용수철과 같은 팍 튀어나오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앞에 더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는 여호와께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우리 예뜰 순복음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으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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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